이야, 오랜만이구만. 캐나다 갔다 와서 처음으로 고프로 키는데, 어, 이거는 킬 때마다 다시 처음 하는 것 같네, 기분이. 아, 한 육 개월 만에, 육 개월 만에 영상 찍는 건데 한번 재밌게 나올라나 모르겠네. 아, 이렇게 보면 보이나? 여덟 시 십사 분에 결제를 했는데 제가 여덟 시 반 비행기입니다. 열두 시간 만에. 지금 계획은 하나도 없습니다. 되는 대로 한번 해보고 뭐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지만. 아, 나리타 공항 도착. 옛날에 제가 도쿄를 한번 왔을 때는 하네다로 갔어가지고 나리타에서 시내 들어가는 건 처음이니까 일본은 언제 와도 기분이 좋아. 날씨도 뭐 그렇게 안 덥네. 항상 느끼는 건데 비행기는 너무 무서워. 아, 어, 피카츄. 가는 법을 모르겠고요 지금. 하네다 때는 직원분들이 알아서 척척 도와줬는데 얘는 그런 게 없네. One 스이카.
One Okay, so much.
이야. 어. 가자, 늦었어. 저, 저, 저 다. 일단 제 망할 놈의 친구가 제 파스모 카드를 가져가고 안 돌려줘가지고 지금 스이카를 하나 샀고요. 여긴 어디냐, 씨. 아, 잘못 내린 것 같은데. 내가 왜 이 생고생을 하고 있냐. 공항에서 신주쿠 가는 거 그냥 편하게 사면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도쿄 근교 근처에 이제 민지 다, 닮은 꼴 그 사장님 뭐 다들 알 거라 생각합니다. 가게 가서 밥을 먹으려고 지금 직행 이런 걸로 안 하고 스이카 사가지고 좀 고생하면서 가고 있는데, 아, 아까 탔으면 됐는데 내리자마자. 근데 가, 갔는데 없으면 어떡하지? 여기 되게 아담하다. 조용하고. 아, 제발 있어라 제발. 아씨, 웨이팅 있어 씨. 아, 있을 것 같더라 씨. 웨이팅이 좀 있는데. 아니, 한국이 나밖에 없는데. 아, 오히려 좋아. 내가 혼자.
두 개 다 먹어야겠다. 그 시그니처 메뉴 먹겠습니다. 결국 민지 그분 안 왔네요. 그분 안 왔습니다. 밥도 나쁘지 않습니다. 밥도 맛있어. 가, 가야겠다. 아, 시부야 오랜만. 아우, 이 강아지 오랜만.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여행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아, 씨. 여기는 그 키치조지라는 곳인데 일본인들이 가장 살고 싶은 도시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추천을 많이 받았습니다, 한국 친구들한테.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됐고, 일단 대충 한번 둘러보는 걸로. 여기거든요, 그 함버그 맛집이. 여기가 시부야점은 예약만 되고 여기 기치조지는 워크인으로 먹을 수 있다 해가지고 그냥 왔는데 아직 오픈을 안 했습니다. 열 시 반인데 지금 한 시 십 분에 오래. 아, 차라리 잘 됐어. 딴 거 먹자고. 먹고 점심을 저걸로 먹고. 어제 맥주 많이 먹어서 해장하고 싶었어. 이치란 갑시다, 이치란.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이치란. 먹어봅시다. 아, 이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, 걸어다니는. 좀 괜찮은 카페를 찾고 싶은데 대신에.
밥은 무한리필. 국은 돈 내야 됩니다. 어떻게 먹어야 돼? 어, 느끼해, 느끼. 근데 맛있습니다. 좋은 햄버거였다. 함버거였다. 여기가 뭐 빈티지 거리라고 하면서 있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쇼핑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음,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. 뭐 좀 핫플로 뜨고 있다는 곳이라는데 여기가 살짝 성수 느낌이 나네요. 아, 비만 안 왔어도 좋겠다 그런 생각했었는데 비가 너무 온다. 이게 뭐냐? 와, 줄 보소. 저기 왼쪽 이쪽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. 오, 한국어로 돼 있네. 아, 오케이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,
失礼します。えっと、パスポート発行したいんですけど、お名前、ニックネームありますか？
파스포트. 니크네.
ニックネーム、あだ名、名前。
名前. 아, name.
ネーム、あ、いやいやいや。
아, 어, 레.
レ、R A E, I say, おかえりなさいませ、ご主人様。
R A E.
あ、You say, ただいま。
ただいま.
ただいま、OK。
아, 예.
はいはい、メイドちゃんご注目です。あの、ご主人様、パスポートの発行無事完了しました。せーの、おかえりなさいませ、ご主人様。
ただいま.
オッケー。
아, 미안, 미안.
あみょオッケー。
아,
Thank you. オッケー、Thank you. おいしくなれ、 萌え萌えキュン。
아, 아, 오케이.
オッケー?three, two, one.
오케이.
おいしくなれ、萌え萌えキュン。
おいしくなれ、묘에, 묘에, 묘. 묘명.
음, 맛은 없는데? 못 올만하진 않은데? 내가 너무 못 놀아서 그런가? 일본 분들은 혼자, 다 혼자 왔네. 일본 분들 아니야. 어, 공연하나 보다. 아, 사람 많은데? 곧 완석, 곧 완석. 아,
ポラロイドチケット picture 持ってます。
픽처. 아,
オッケーオッケー。 Choose one mate.
아,
私あー、Thank you. じゃあ。
<laughs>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. 사만 원 내야죠. 좋다. 좋다, 좋아. 그래도 아, 맞아요. 아, 근데 메이드 카페 한 번은 가보고 싶어서 후회는 안 합니다. 아키하바라에서 뭐 딱히 할 건 없어가지고 딱히 할 건 없어서 딴 데 가보겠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더워요? 너무 더운데? 웅장하긴 하네. 날씨가 좋아야 돼, 날씨가. 씨. 이 정도면. 이 년 전에 왔을 때 제일 마음에 들었던 데가 여기 긴자 차 없는 거리였거든. 여전하네, 여전해. 좀 더운 거 빼고는. 근데 이, 여기가 너무 좋았어. 유니클로 긴자 여기는 커피도 파네. 음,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제가 유니클로 아시다시피 뜻깊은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, 맨날. 와, 사람 진짜 많은데? 여기서 먹으면서 끝내겠습니다. 와, 정신없다. 와, 레전드. 와. 가는 날까지 예술이구만. 어제 맥주를 너무 먹고, 아니 또 배터리가 없더라고. 아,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꺼, 꺼졌고, 일본어를 공부를 해야겠어. 이 정도면. 안 하는 건, 안 하는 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, 오히려. 그래도 이렇게 무작정 왔는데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. 한 달 살기 이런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.
일단 공항으로 빨리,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. 가는데 한 이만 칠천 원이거든? 아니구나. 계산하면 한 이만 원 초반? 근데 뭐 공항에서 우리 집 가는 데만 해도 만 원이 넘는데 뭐. 요 정도면. 마지막 식사. 일 년 반쯤에 여기 왔었는데 그때랑 달라진 거는 교통카드 구하기가 좀 어려워졌다는 거. 스이카랑 파스모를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, 일반적인 곳에서. 그래서 공항에서 꼭 구매를 할 수 있으면 구매하고 저처럼 멍청하게 안 잃어버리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이제 진짜 집 갑니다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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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